익히지 않은 물고기를 날로 먹는 생선회 문화가 발달한 나라는 한국과 일본이 대표적입니다. 중국은 생선회를 먹지 않고 우리는 일본의 영향을 받아 생선회를 먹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생선회 문화, 원조가 어디일까요? 세계적으로 일본은 사시미, 즉 일본식 생선회로 유명한 나라이고 게다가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나라인 만큼 일본이 원조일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일본은 한중일 세 나라 중에서 생선회가 가장 늦게 발달한 나라입니다. 일본의 생선회 문화가 뒤늦게 발달했다는 사실은 일본말로 생선회인 사시미의 어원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시미라는 말의 뿌리를 추적해보면 흥미로운 일본 문화와 역사도 알 수 있습니다. 사시미, 과연 무슨 뜻일까요? 물론 지금은 생선회를 뜻하는 말로 쓰이지만 어원은 완전히 뜻밖입니다. 몸통을 찌른다는 말이니까 일종의 꽃이라는 뜻입니다. 생선회를 놓고 왜 이런 엉뚱한 이름을 지었을까요? 사시미라는 말은 옛날 일본의 무사, 특히 사무라이 때문에 생긴 이름이라고 합니다. 사무라이들이 생선을 회로 뜰 때 쓰는 특정 단어를 극도로 싫어해서 대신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생선회를 일본말로 제대로 표현하려면 원래는 사시미 대신에 키리미라고 말해야 한다고 합니다. 생선살을 잘라 회로 뜨니까 자른다는 뜻의 동사 키루와 생선 몸을 뜻하는 미를 합쳐 만든 단어입니다. 그런데 일본 전국시대의 사무라이들이 이 단어를 소스라치게 싫어했다고 합니다. 몸통을 베다, 자르다는 뜻에서 죽음을 떠올렸을 뿐만 아니라 일본말로 배신하다는 뜻의 우라기루라는 단어가 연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다, 자르다라는 뜻의 동사 키루 대신에 찌르다라는 뜻의 동사 사스를 써서 몸통을 찌른다는 뜻의 사시미가 생선회라는 뜻의 단어로 쓰이게 됐습니다. 하기야 생선회 한 점 먹을 때마다 칼에 베어 죽임을 당하는 상상은 하기도 싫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속설로 떠도는 사시미의 어원설이 살벌하기 그지없습니다.
또 다른 어원설도 있습니다. 십사 세기 이후 십육 세기까지의 무인정권 무로마치 시대에 어느 다이묘가 귀한 손님을 초대해 모듬회를 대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생선인지를 구분하기 위해 생선 이름을 쓴 가시를 생선살에 꽂아 놓은 것에서 사시미라는 말이 유래했다고 합니다. 사무라이들이 싫어해서 사시미가 됐는지 아니면 생선 종류를 구분하려고 사시미라고 불렀는지는 알 수도 없고 문헌상의 근거도 없으며 신빙성 또한 높지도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은 있습니다. 모두 십사 세기 이후 생겨난 단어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도 사시미라는 단어가 일본 문헌에 처음 보이는 것은 천삼백구십구 년에 발행된 영록가학이라는 요리책입니다. 여기에 민물 생선인 잉어회 뜨는 법을 설명하면서 사시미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약 구십 년쯤 지난 후인 천사백팔십구 년에 나온 사조류 포종서라는 요리책에도 사시미와 관련해 흥미로운 기록이 보입니다. 꿩이나 산새를 잡아 소금에 절였다가 얇게 썬 것도 사시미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십오 세기 말까지도 일본에서는 아직 생선회가 요리로서 확실하게 자리 잡지 않았을 뿐더러 생선회와 육회의 구분도 확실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반 상식과는 달리 이 무렵의 일본에서는 왜 생선회가 발달하지 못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당시 일본 음식 문화 중심지는 왕이 살았던 교토 일대였고 교토는 일본 중부 내륙 지방입니다. 때문에 잉어회 같은 민물 생선이 중심이었고 생선회도 그다지 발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임진왜란이 끝난 후인 십칠 세기 초 정치 경제의 중심지인 막부를 바다와 접한 지금의 도쿄인 에도로 옮기면서 바다 생선을 중심으로 생선회 문화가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에도시대 초기만 해도 생선회는 귀족들의 요리였기에 일반 서민은 제대로 먹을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십구 세기 말 어업기술과 운송, 저장 기술이 발달하면서 생선회가 대중화가 됐다고 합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경제가 고도로 성장하면서 일본 요리도 주목받기 시작했고 일본이 생선회인 사시미의 종주국처럼 알려졌지만 실제 일본에서 생선회는 상당히 늦게 발달했습니다. 원조처럼 알려진 일본 생선회 사시미의 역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